빨리 좀 오게나. 다미누의 정수가 있으면 자네 기억을 찾을 수 있다네. 이 약병에 클리온의 호수 중앙의 물을 담아 잘 섞게. 그걸 다미누에게 먹이면 다미누의 정수를 얻을 수 있을 걸세. 어서 오라. 나의 정수로 기억을 찾아라, 인간이여. 빨리 좀 오게나. 다미누가 그런 말을 했다고. 이런, 그래도 어쩔 수 없지. 빨리 좀 오게나. 다시 태어난 데바이여, 그대에게 묻겠네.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겠는가? 한번 결정하면 바꿀 수 없으니. 엘리시움으로 가서 레아를 만나게. 그가 데바의 의식을 치르도록 도와줄 걸세. 그래, 엘리시움은 어떻게 가겠나? 내가 보내줄 수도 있고. 공...
라스피엘, 진심으로 환영하오. 한 젊음과 빛나는 날개가 영원히 그대와 함께할 것입니다. 아이온의 빛이 그대의 앞길을 밝히기를.
과연 멋지군. 축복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이 무기로 천 개의 적들과 맞서 주십시오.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
안녕하십니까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출발 준비가 끝나면 말씀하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베르테론 요새로 가는 공간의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어서 오게나. 반갑소.